안녕하십니까. 저는 홍대 쪽에 위치한 유진중식창업아카데미라는 곳에서 중식당 창업을 도움을 드리는 일을 하고 있는 회사의 대표입니다. 저는요, 처음에는 아르바이트였어요. 시작이. 전 10대 때 학교 다닐 때 중학교 3학년 때인가 고등학교 1학년 때인가 고점 올라갈 때쯤부터 일을 했어요. 아르바이트를. 조금 일찍 시작했죠. 처음에는요, 정말 중국집 배달도 하고 서빙도 하고 설거지도 하고 하다가 정상적으로 이제 제대로 배우기 시작한 거는 제가 이제 17살 때 중식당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그 가게에 있는 주방 보조 형이 그만뒀어요. 그래서 그 사장님이 현진아 한번 일을 한번 배워볼래 그래서 조금 미리 들어가서 기술을 좀 먼저 배워서 지금까지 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거 IMF 전부터 했어요. 97년도? 그러니까 한 24년 됐나요? 24년 정도 된 것 같아요. 횟수로는. 중국집 생활은 더 오래 했어요. 왜냐면 더 조금 할 때부터 좀 배달도 하고 했으니까 주방만 한 24년 정도 한 것 같습니다. 일반, 그러니까 중식 주방장을 하고요. 어디서 이제 좀 소개를 받아서 일반 요리학원에서 강의를 좀 한 적이 있어요. 한 2년 정도. 그때는 이제 일반 요리학원에 창업반이 있고 또 다른 분들을 강의를 하고 창업을 하는 걸 좀 도와주기도 했는데요. 실제로는 거기는 이제 인원이 좀 많이 들어왔어요. 한 클래스에 5명에서 10명 이렇게 들어가다 보니까 현실적으로는 창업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쪽에서 배워서는 거의 자격증 위주의 교육도 있었고 또 창업반 해봤자 교육 시간도 짧았고 또 인원이 많다 보니까 분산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교육을 한 2년 정도 하다 보니까 조금 전문적인 곳을 하나 만들어서 하는 게 사실은 이게 좀 블루오션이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제가 이 일을 하다 보니까 중식은 전부 다 거의 다 대부분 어깨너머로 이렇게 배워요, 기술들을. 근데 체계적으로 알려주는 곳이 좀 별로 없고요. 그리고 그렇게 배우려 그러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그래서 그런 생각하다 보니까 이제 이거를 창업하게 됐죠. 5년째예요, 지금. 5년 됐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가게가 있고요. 근데 제가 이제 대표로 있고, 제가 가서 지금 현재는 조리를 하고 그러진 않아요. 근데 창업을 하게끔 다 도움을 드리고, 거의 수수료 매장들, 그리고 매장 대표로도 있고, 실제로는 좀 위안바오라는 매장이 있어요. 그 딤섬 소롱포 아시죠? 소롱포, 탄탄면, 우유탕면, 짜장짬뽕이 아닌 대만 음식 전문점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그 외에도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수수료 매장들이 몇 군데가 있어요.
저희는 인원을 많이 받는 학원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창업 아카데미잖아요. 그래서 일반적인 요리학원은 뭐 저도 뭐 자격증만 가르치고 하면 한 10명, 15명씩 이렇게 수업을 하는데 저희는 거의 1대1 아니면 2대1. 그래서 완전히 처음에 들어와서 음식 교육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중식당을 운영하는 노하우라든가 그리고 창업하는 주방 동선 짜는 법부터 운영 방법까지, 그리고 사람 뭐 인원 구하는 방법까지, 그러니까 중식당에 관련된 모든 거를 다 해요. 사실 그렇잖아요. 일반 사람들이 창업을 하러 와서 중식은 뒤에 보시다시피 일반 화구가 아니라 중화렌지를 써요. 불이 엄청나게 센. 대부분 안 써보셨어요, 이런 거를. 그러니까 이게 얼마인지도 모르고 정보가 정말 없어요. 인터넷 뒤져봐도 별로 없고. 근데 그런 부분까지 조리가 아닌 그런 창업하는 부분까지 전부 다 알려드리기 때문에 뭐 다른 데랑 완전히 다르죠. 일반 요리학원하고는 분명히 달라요. 차별점은요, 이거는 100%예요. 저는 항상 그렇게 학생들한테 얘기를 해요. 음식을 배우고 요리를 배우는 건 30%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실제로 제가 창업을 해보고 제가 운영을 해보고 또 제가 가게를 많이 만들어보고 하다 보니까 실제로 장사하는 법을 알려드려요. 음식은 기본. 저는 음식은 진짜 30%라고 생각을 해요. 아무리 맛이 없어도 장사가 잘 되는 집이 있고요. 음식이 맛이 있어도 장사가 안 되는 집이 있어요. 하지만 그 포인트만 잘 잡으면 분명히 저희한테 오시는 분들은요, 어디 뭐 호텔 주방장 이런 사람들이 거의 아니에요. 다 현실적인 자영업자들. 그러니까 그분들 도와드리는 건 일반적인 아카데미랑 분명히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런 경험을 이미 많이 해봤고 현재도 하고 있고 결과물들이 여러 군데가 있으니까요. 완전히 다를 수밖에 없죠. 제일 좋은 건 사실 학생들 가게가, 우리 제자들 가게가 장사가 잘 되는 거. 그거는 뭐 더할 나위가 없죠. 저한테 배워서 창업을 했는데 사실 소위 대박이라고 말하는 가게들이 몇 군데가 있어요. 꽤 여러 군데가 있는데 뭐 엄청난 게 많이 버는 친구들도 있고요. 뭐 연매출 몇십억 되는 친구들도 있고, 뭐 오픈한 지 뭐 반년도 안 돼가지고 투자비 다 뽑은 친구들도 있고, 지금 현재도 뭐 엄청나게 성업하는 친구도 있고, 코로나잖아요. 지금 안 좋잖아요. 근데 머리 잘 써서 또 배달 쪽이 요즘은 워낙에 잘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쪽으로 또 머리를 잘 써가지고 엄청 잘 된 친구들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은 뭐 장사 잘 되고 돈 많이 벌고 하면 진짜 뿌듯하죠. 그거 외에도 또 저희가 이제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잘 뭉치지는 못하는데 학원에서 이제 1년에 한 2번 정도 주기적으로 봉사활동을 다녀요. 어려운 분들을 도와드리려고 짜장면 봉사를 좀 다니는데 지금 현재는 1년 넘게 못하고 있어요. 근데 그때 이제 지방에 있는 학생들이 한 번씩 만나요. 뭐 1년에 한 번이든 두 번이든. 그러면 서로 이제 그런 봉사활동 같이 하고 저녁에 꼭 회식을 같이 했거든요. 그러면 같이 얘기해보면 너무 좋잖아요. 그런 분들이 이제 꽤 많이 생겼으니까. 그런 것들이 이거 하면서 제가 제일 잘했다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죠.
그럼
중식은 조금 접근하기가 힘들어요. 커피숍이라든가 뭐 치킨집이라든가 뭐 고깃집 프랜차이즈 엄청 잘 돼 있잖아요. 그리고 뭐 쉽게 할 수 있고, 근데 중식은 조금 그런 진입 장벽이 조금 높다 그럴까? 조금 높아서 쉽지가 않은데, 그만큼 아마 이제 검색만 해봐도 나올 거예요. 자영업자들 5년 이내에 폐업하지 않은 업종 1위가 중식이에요, 사실은. 그러다 보니까 잘 안 망해요, 사실. 그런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푸드 코스트가 상당히 낮아요, 중식은. 재료비 자체는 조금 낮은데 인건비가 조금 세요. 아마 한식, 일식, 양식 중에 중식 포함하면 중식 거의 많이 비쌀 거예요. 이런 분들도 많이 오세요. 중국집 사장님인데 직원들을 쓰고 있어. 인건비가 너무 많이 나가는 거예요. 이제 자기 본인 위해서 구조조정을 좀 한다거나 그런 분들이 많아서 중식은 좀 잘 안 망한다는 이미지가 좀 있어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 가게 거의 다 살아있어요. 거의 뭐 물론 폐업을 한 가게들도 있죠. 제가 이 일을 한 지가 지금 7년, 8년째인데 폐업을 한 가게들도 있지만 거의 90% 이상은 그래도 아직 성업을 하고 있고요. 매출도 많이 버는 기준은 어느 정도 금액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일반 직장인들보다 훨씬 많이 버는 수준의 가게들은 엄청 많아요. 근데 뭐 평균 직장인들이 뭐 한 300만 원 이렇게 버나요? 300만 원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좀 벌잖아요. 근데 그 정도 수준 버시는 분들보다는 훨씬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성과 괜찮죠, 이거 하면서. 중식당뿐만 아니라 어디든 다 똑같아요. 동선이 제일 중요해요. 동선. 아무나 차릴 수 있어요, 중국집은. 근데 중국집에서 일하는 사람들 자체가 조금 센 분들이 좀 많아요. 그러니까 여성 주방장도 별로 없잖아요, 사실. 그러니까 남성분들이 좀 센 분들이 좀 많아서, 그러니까 조리에 대한 지식뿐만 아니라 이런 장사에 대한 지식이 없으면 조금 나쁘게 말하면 좀 잡아먹힌다 그러나? 그런 경우들이 좀 많이 있고요. 또 이제 그런 주방 설비할 때라든가 이런 게 생소한 기물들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천차만별이에요, 금액이. 말도 안 되게 차이가 나요. 그거 알고 고르는 거랑 모르고 고르는 거랑, 그리고 또 동선 차이라든가. 이게 지금 이 짧은 시간에 이거를 다 설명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사실. 근데 너무 많아요. 이거는 경험을 직접 안 해보시면 답이 안 나와요, 솔직한 얘기로. 물론 동선이라든가 주방을 어떻게 만드느냐에 따라서 비용이 완전히 달라지고요. 하다못해 이런 중화렌지 같은 것도 지식 없다 그랬잖아요. 브랜드마다 똑같은 거, 정말 똑같은 중화렌지인데 어떤 거는 300만 원 선, 어떤 건 700만 원 선, 아예 달라져요. 그러니까 모르면은 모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싸다고 후드 같은 경우도 만약에 지금은 보시면은 이 후드는 이제 스텐이에요. 근데 함석이라는 거를 보통 달아요, 많이. 근데 함석을 달면 뭐 떨려서 둥 소리도 많이 나고, 그러니까 모르면은 그냥 싸다고 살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모르면은 이거는 많이 당할 수밖에 없어요. 특히 이쪽 일은 생소한 거를 너무 많이 쓰니까 이쪽.
프랜차이즈가 중식은 있는데 거의 짬뽕 전문점 위주가 많지. 그러니까 메뉴가 좀 단순화가 되고 그런 브랜드들은 웍만 돌릴 줄 알면 거의 뭐 스프라던가 아니면은 뭐 그런 다대기라든가 소스들이 다 들어와요. 그래서 이제 큰 기술 없이 이제 조리를 할 수 있는 프랜차이즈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요리를 하는 곳하고 조금 다르긴 해요. 제가 중식을 한다 그래서 꼭 추천드리는 건 아니에요. 저는 항상 이렇게 얘기를 해요. 학생들이 오면 최고의 주방장이 되고 싶으세요? 아니면 장사를 해서 돈을 많이 버는 사장님이 되고 싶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대부분은 저한테 오시는 분들은 장사를 하려고 오시는 분들이잖아요. 창업을 하시고 그러면 최고의 주방장보다는 진짜 돈을 잘 버는 사장님이 되고 싶은 거예요. 그 중에 중식을 이용해서 벌고 싶은 거죠. 어떻게 보면 그분은 돈을 많이 벌면 중식이 아니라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뭐 치킨집을 하던 호프집을 하던 돈 버는 게 목적인데, 근데 제가 가진 기술이 중식이고 제가 많이 해봤기 때문에 중식으로만 도와드릴 수 있는 거지, 중식이 뭐 최고다, 뭐 중식 창업을 무조건 추천한다 그런 건 아니에요. 근데 이거는 확실해요. 본인이 조금 노력하면은 웬만한 일반적인 그런 일보다는 분명히 성과가 더 있을 거예요. 코로나 때문에 많이 바뀌었어요, 사실. 요즘 배달 안 되는 거 없잖아요, 그렇죠? 정말 배달 안 되는 거 없고, 또 배달을 안 하던 업종들도 다 배달을 하기 시작했어요. 불과 한 10년 전, 15년 전만 해도요, 치킨, 뭐 피자, 중국집, 뭐 떡볶이 이 정도 수준이 거의 배달하는 대부분이었지만 지금은 모든 게 다 신선식품까지도 배달이 다 돼요. 안 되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저는 배달 산업은 분명히 엄청나게 뭐 더 성장할 것이다. 그리고 코로나가 끝나더라도 사람들이 이미 어느 정도까지는 이제 익숙해졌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코로나가 with 코로나 뭐 같이 간다 그래도 크게 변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큰 거는 밀키트. 밀키트 시장이 말도 안 되게 커지고 있죠, 지금. 그러니까 전에는 저는 이제 도시락을 좀 생각을 했었어요. 왜냐면 1인 가구가 많아지고 그런 부분이 늘어나지 않을까. 근데 그게 또 이제 코로나가 생기고 집에서 먹는 문화가 생기다 보니까 밀키트 문화가 또 생기고, 맞죠? 그래서 저는 배달하고 밀키트 쪽이 오프 매장보다 더 크게 자리매김하지 않을까. 근데 그 중에 뭐 밀키트는 사실 중식은 좀 쉽진 않아요. 근데 배달은 사실 뭐 중국집 최고죠. 그래서 분명히 저는 앞으로도 더 큰 성장성이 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예. 요즘은 그런 회사들이 도와줘요. 사실 도움을 주는 회사들이 상당히 많이 생겼어요. 밀키트를 전문으로. 그러니까 조금 장사가 좀 되고 좀 유명해지는 브랜드들이 있다. 일반 개인 식당들이 있으면 조금만 뭐 발품 팔아서 알아보시면 그 만들어주는 데가 다 있어요. 공장 같은 데도 밀키트만 전문으로 OEM을 해주는 곳도 있고. 그러니까 할 수는 있어요. 근데 본인들이 이제 유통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 거지. 그냥 무작정 만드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오프 매장에서 경쟁력을 갖추고, 그리고 내가 내 음식을 정말 전국 사람들이 뭐 원하고 있고, 그런 게 하면 이제 밀키트 같은 경우를 충분히 유통을 시킬 수가 있는 거죠.
제가 지금까지 이제 컨설팅을 하고 지금 중식당을 한 70군데 정도를 만들었어요. 근데 앞으로 더 만들겠죠, 뭐. 정말 한 5년, 10년 뒤에 되면은 뭐 우리 학생들 많아지겠지. 많아지고 앞으로 점점 커질 거잖아요. 저는 그런 게 목표예요. 그러니까 제가 뭐 이런 걸로 해서 저도 같이 성장하는 거죠. 뭐 돈도 많이 벌게 되고 또 전국에 우리 제자들 가게 하면 어디 가든 어느 지역을, 지금도 사실은 전국 팔도 어딜 가도 최소한 뭐 짬뽕 한 그릇은 다 공짜로 얻어먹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뿌듯하더라고, 그런 게. 또 장사 잘 되고 그러면 더 뿌듯하고. 근데 저는 계속 우리 학생들 계속 창업시켜서 그렇게 장사 잘 되는 거 봤으면 좋겠고, 또 개인적으로는 제가 이제 지금은 여기서 시작을 했지만 여기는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근데 저는 여기도 더 발전시켜서 좀 더 크게 더 재밌는 일을 좀 하고 싶어요. 그냥 재밌게 만들 수 있는, 재밌게 하려고 그러면 좀 돈도 많이 벌고 해야 되겠죠. 그게 앞으로 목표예요. 네. 쉽지 않아요. 이 중식뿐만 아니라 음식점 하는 일 자체는 그렇게 쉽지 않아요. 너무 쉽게 덤비진 않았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잘 찾아보시면 그 부분을 도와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러니까 잘 발품 팔아서 잘 도와보시면 어렵지 않게 창업할 수 있으니까요. 네. 다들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